안녕하세요 여러분, B급TV의 브루스입니다. Z 플립3를 지금 써보고 있는데 사실 잠깐 빌린 거예요. 잠깐 빌린 거라서 지금 이제 이틀째 써보고 있는데, 이틀째 쓴 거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뭔가 리뷰를 말씀드린다는 거는 조금 어불성설인 것 같아요. 워낙 짧잖아요. 하나하나 뭔가를 리뷰한다는 거는 좀 그렇고, 오늘은 정말 개인적인 입장에서 Z 플립을 바라본 소감. 대여한 기간은 굉장히 짧지만 제가 메인폰을 기변해서 지금 메인폰으로 써보고 있거든요. 짧게라도 실제 메인폰을 쓰면서 진솔한 이야기를 한번 해드리려고. 이런 플립은 간단간단한 리뷰만 했지 메인폰으로 써본 적은 이번이 지금 이 이틀 정도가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플립을 안 쓰던 사람이 플립을 썼을 때 확 느껴지는 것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 이유는 저처럼 안 쓰던 사람이 Z 플립을 쓰려고 할 때 꼭 알아두셔야 할 것들이 있을 것 같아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개인적인 이야기지만 제가 직접 이틀이라도 쓰면서 느낀 거를 솔직하게 말씀드려 볼게요. 결론적으로 저는 고민하다가 Z 플립으로는 가지 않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개인적인 얘기입니다. 그 이유는 크게는 네 가지였어요. 자, 첫 번째는 화면이 작습니다. 이 전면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펼쳤을 때 화면이, 글쎄요, 제가 꼭 폴드를 써서 그럴까? 꼭 폴드만은 아니고 일반 폰보다도 이게 폭이 작다 보니까, 폭이 작고 굉장히 길거든요. Z 플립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좁아요. 그렇다 보니까 특히나 유튜브 같은 거를 세로로 볼 때, 보통 폰은 제가 이제 뭐 굳이 옆으로 펼치지 않아도 내부 디스플레이 가지고 어느 정도 보고, 일반 폰도 그랬던 것 같은데, 이 플립 같은 경우에는 그냥 볼 때 워낙 작기 때문에 무조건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봐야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경험들을 하다 보니까 이 기본적인 형태로 웬만한 화면을 다 즐기고 싶은데 쓸 때마다 아, 화면이 작긴 작구나, 이렇게 하면 또 너무 양쪽으로 넓고 그런 이슈가 있었어요. 그래서 왠지 모를 그런 답답함이 계속 저를 좀 감싸더라고요. 그래서 특이한 화면비와 이 폭 좁은 화면 때문에 작아서 답답했다. 이게 첫 번째고요. 자, 두 번째는 역시나 엄청 미끄럽네요. 이게 케이스를 안 씌운 채로 지금 쓰고 있다 보니까 엄청 미끄러워요. 폴드보다는, Z 폴드 3보다는 이 힌지가 조금 더 부드럽게 열리고 손쉽게 열리는데, 그래도 뻑뻑하기 때문에 이게 한 손으로는 옛날 뭐 모토로라처럼 이렇게 모토로라 스타텍처럼 한 손으로는 못 열어요. 그런 상태에서 이제 본체가 상당히 미끄럽고 손에서 잘 빠져나올 수 있어서 항상 약간은 좀 불안한 마음을 갖고 쓰게 만들더라고요. 그래도 이거는 별 문제는 아니에요. 케이스를 씌우면 되죠. 케이스를 씌우거나 뭐 아이링을 부착을 하거나 그러면 이 고유의 디자인적인 장점은 없어집니다만 해결할 수 있는 문제긴 해요. 그러니까 이게 은근 사람을 조금 불안하게 만들어요. 이게 굳이 제가 이거를 얘기하는 이유는 다른 폰도 다 그런 거 아니야? 새 폰이면 다 그런 위험은 있지. 그게 아니라 항상 열어야 되니까 어느 정도 쓰려면은 꼭 열어야 되는 그런 컨셉이다 보니까 일반적인 그냥 이런 바 타입 폰들은 이렇게 꽉 쥐고 있고 굉장히 그립감이 좋아서 별로 놓칠 일이 많지 않아요. 케이스를 안 씌워도. 하지만 이 녀석은 항상 펴야 되고 펼 때마다 이제 조금 뻑뻑함과 좀 해야 되고 그렇다 보니까 손에서 상대적으로 조금 미끄러질 일이 많은 느낌이다. 그것 때문에 조금 불안했었어요. 자, 세 번째는 느리다는 겁니다. 자, 폰이 느리다는 게 아니라 성능이 느린 게 아니고 꽤 이 커버 디스플레이가 커지고 어느 정도 위젯도 올라가면서 충분히 메시지 같은 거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은 됐지만 많은 것들을 할 수는 없잖아요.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굉장히 한정적이거든요. 웬만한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열어야 됩니다. 웬만한 앱들은 다 이렇게 열어야지 쓸 수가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주머니에서 꺼내서 이제 열고 또 지문인식을 이제 주로 쓰잖아요. 지문인식 위치도 이쪽 위쪽에 있다 보니까 항상 열고 나서 또 의식적으로 굳이 가서 또 지문인식을 해야 돼요. 이렇게 닫힌 상태에서 지문인식을 하면서 열고 싶은데 그건 안 되더라고요. 그렇듯이 마치 카메라 예전에 구동시간 느려가지고 셔터 놓칠 수 있듯이 뭔가를 하려고 할 때 빨리 다른 폰들보다 한 단계 좀 느려요. 열고 풀고 해야 되니까. 그런 것들이 은근 조금씩 조금씩 쌓여서 조금 답답하다 할 때마다 약간 귀찮다, 답답하다기보다는 조금 귀찮음, 그게 조금 생기더라고요. 자, 마지막 네 번째, 저를 이 Z 플립 3로 가는 거를 붙잡았던, 못 가게 했던 이 네 번째 요인은 배터리였어요. 배터리. 이 녀석 배터리가 3300mAh로 알고 있는데 비교해서 쓰고 있거든요. 이게 지금 2년 가까이 쓴 폴드 1인데 메인폰으로 바꿨으니까 충분히 비교가 되잖아요. 이게 이제 폴드 1은 화면이 크다 보니까 오히려 내가 보고 싶은 컨텐츠 소비를 오히려 더 많이 했어요. 폴드 1을 메인폰으로 쓸 때 훨씬 어제 오늘보다 폰을 더 많이 썼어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이 Z 플립 3를 메인폰으로 쓰면서 더 적게 썼거든요. 열고 쓰는 시간이 훨씬 더 폴드를 쓸 때보다 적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퇴근해서 지금 밤늦은 시간에 같은 시간에 남아있는 배터리가 얘가 훨씬 적네요. 그만큼 배터리 소모량이 얘가 더 많다는 거죠. 폴드 1처럼 얘 가지고 컨텐츠 소비를 많이 했다. 오며 가며 유튜브도 많이 보고 이메일도 쓰고 그런 오피스 작업도 이 녀석으로 충분히 했다 싶으면은 하루 쓰기가 쉽지 않은, 중간에 꼭 충전을 하거나 보조 배터리로 보조를 해줘야지 하루를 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런 배터리 소모량을 보니까 좀 불안하다. 이 네 가지가 제가 Z 플립 3로 최종 가지는 않아야겠다라는 마음을 갖게 한 부분입니다. 그럼 꼭 단점만 있는 건 아니죠. 저한테도 이 Z 플립 3가 진짜 괜찮았던 점 역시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거 말씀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진짜 주머니에 쏙 들어간다는 거죠. 주머니에 쏙 들어가는 폰은 얼마만이에요? 진짜 한 10년은 됐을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바지가 있으면 쏙 들어가서 아무런 부담이 없어요. 일반 이런 폰이나 바형 폰이나 특히 폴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주머니에 들어는 갑니다만 들어가서 이렇게 편하게 이런저런 활동을 하기가 되게 어려운데 불룩하고 막 거추장스럽고 잘못하면 좀 헐렁한 바지 입으면 빠지고 흘러내리고 막 이런 이 정도인데 이 Z 플립 3는 이렇게 주머니에 넣었을 때 진짜 부담이 없어요. 그래서 2G폰 쓸 때 그때는 바지 주머니에 넣는다고 부담이 되거나 이러지 않았잖아요. 그 느낌이 다시 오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히 그 부분은 진짜 좋습니다. 휴대성 하나만큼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좋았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니 뭐니 해도 이쁘잖아요. 예, 디자인은 진짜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이뻐요. 그건 인정합니다. 제가 영상도 아마 따로 올려드렸을 텐데 애플 아이폰만을 그렇게 추종하던 우리 딸아이도 이거 보더니 얘가 더 이쁘다고 이 녀석 손을 들어주더라고요. Z 플립 3의 손을 들어줄 정도로 디자인은 잘 나왔고요. 이걸 쓰는데도 사무실에서도 모든 사람들이 보고 진짜 디자인은 모두가 칭찬하는 그런 녀석이 바로 Z 플립 3였습니다. 그래서 볼 때마다 좀 흐뭇해지긴 해요. 예뻐서. 물론 저는 화이트가 더 이쁘긴 하지만. 자, 그 다음 세 번째는 이 녀석만 할 수 있는 그런 경험이 또 있어요. 바로 이 flex mode죠. 이렇게 접어가지고 쓸 수 있는 거. 반만 접어서 브이로그도 찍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비디오 찍을 때도 이런 그립으로 이렇게 찍을 수가 있잖아요. 이 flex mode가 아주 큰 남다른 가치를 준다기보다 폰을 좀 재밌게 만들고 이 Z 플립 3를 특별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다른 폰에서는 할 수 없는 경험이잖아요. 이런 flex mode가. 이런 경험 자체가 굉장히 신선하고 재밌고 특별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이 flex mode도 그래도 이 녀석이 나를 이끌었던 포인트 중에 하나였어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장점은 역시 Z 플립 3에서도 적용된 방수 8등급이었습니다. 그냥 물에 담궈도 되죠. 물에 담궈도 될 정도로 이런 폴더블 폰에서도 방수를 이뤄냈어요. 이 부분이 물론 물에 넣으면서 쓰진 않겠지만 더러워졌을 때 물로 씻는다거나 이런 부분은 제가 지금 쓰고 있는 폰들은 이런 부분이 안 되기 때문에 이 방수는 진짜 부러운 부분이에요. 이렇게 네 가지가 저를 반대로 이끌었던, 하지만 이 네 가지와 저를 붙잡았던 이 네 가지 중에 저는 그렇잖아요. 사람이 장점은 좋긴 한데 단점이 비슷한 정도로 단점이 있으면 단점이 사실 더 세잖아요. 이것 때문에 잘 못 가게 만드는 게 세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 좀 참기로 했습니다. 이 Z 플립 3로는 저한테는 조금 안 맞는 폰인 것 같아요. 물론 이런 제가 말씀드렸던 크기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무런 문제가 없는 분들은 굉장히 좋은 폰일 거예요. 제가 영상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개인적이라고 말씀드린 게 저는 저한테는 그랬다라는 거죠. 저한테는 이런 단점들, 아쉬운 점들이 크게 다가왔기 때문에 이 Z 플립 3는 저한테 안 맞는 것 같다라는 결론을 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나온 폴드 3나 Z 플립 3나 이런 것들 굉장히 잘 나왔죠. Z 플립 3가 마음에, 저랑 비슷한 이유로 Z 플립 3가 마음에 안 든다면 아마 Z 폴드 3가 마음에 굉장히 드실 수 있어요. 저도 그랬으니까. 이 Z 플립 3와 Z 폴드 3 같은 단말기를 보다 효율적으로 현명하게 혹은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지난번 Z 폴드 3 리뷰 영상에서도 거기서도 말씀드렸지만 간단하게 또 요약을 해보면, 단말기를 할인받을 수 있는 제휴카드가 있고 통신비를 할인받을 수 있는 제휴카드가 있어요. 만약에 카드 사용액이 꽤 되신다면 이 둘 다 만들어서 할인받는 게 좋겠죠. SK텔레콤 기준으로 단말기를 할인받을 수 있는 카드는 삼성카드 T라이트라는 카드고요. 요금을 할인받을 수 있는 카드는 롯데카드 T다이렉트, 줄여서 T다 롯데카드라고 합니다. 제가 자세한 그 사항을 볼 수 있는 링크는 밑에 드릴게요. 이 두 가지 카드를 만들어서 하면은 100만원 넘게 할인받는 효과가 생겨요. 물론 꾸준히 카드를 사용했을 때. Z 플립 3를 쓰면 디즈니와 콜라보한 그 시리즈를 선물로 받을 수 있는데, Z 플립 3를 선택하신 분들은 크루엘라 시리즈를 선물로 받고, Z 폴드 3를 선택하신 분들은 스타워즈 시리즈를 선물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 디즈니 상품도 놓치지 마시고요. 그렇게 SK텔레콤이나 T다이렉트 샵을 통해서 충분한 선물들, 제가 말씀드린 것 외에도 다양한 경품과 혜택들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이제 본 판매에 들어갔죠. 본판매에 들어간 Z 플립과 Z 폴드 3 조건 잘 따져보시고 여러분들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B급TV의 브루스였습니다.